네, 처음에 팰월드 시작했을 때 도로롱도 보이고 꼬꼬닥도 보이고, 자, 이 까부냥이 진짜 진또배기입니다. 진빼이.
진빼 인정?
아주 필요해요. 처음에 보시면은 플레이어 소지 중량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처음에 너무 낮아요. 이게 포켓몬 같은 그런 게임이 아니라서 이런 식으로 나무도 캐고 돌도 캐야 되는데 이게 많아지면은 무게가 넘어와서 못 움직여요. 그럴 때 소지 중량을 늘려주는 팔들이 있죠. 그게 까부냥. 여러가지 있지만 보통 처음에 구하기 쉽고 중첩이 가능해서 까부냥 여기 3마리 끼면은 150 중첩이 돼요. 한 마리당 50씩 늘어나기 때문에. 얘 말고도 이제 루나리스라고 80 올려준 애들도 있고 아주 좋아요. 얘가 보시면은 수작업도 있고 채집, 채굴, 운반 만능입니다. 처음에는 꼭 있어야 돼요. 있으면 아주 편하고 일단 귀엽잖아요. 아주 새침대기 같이 그냥 볼따기를 그냥 이동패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소환했을 때 이렇게 생겼습니다. 꽤 빠른 편이고 윈드디어라는 팔이 있는데 그 팔을 바꾸기 전까지는 계속 쓸 거예요.
You're gonna do a superhero landing. Wait for it.
슈퍼점프,
Superhero landing.
슈퍼점프,
Yeah, that's really hard on your knee.
와일드팽, 이 스킬로 계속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만큼 초반에 든든한 조력자이면서 후반 종결이나 준종결까지 넘어가셨을 때 팔을 갈아타는 거 아닌 이상은 계속 끼셔도 무방하고 스탯도 꽤 좋은 편이라서 오래 쓸 수 있을 겁니다. 나이트윙 같은 경우는요, 여기 있는데 15렙부터 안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 비행 가능하기 위해서는 나이트윙이 제일 좋고요. 속도도 준수한 편이고 버드래곤 제작 전까지는 계속 써도 될 것 같습니다. 하고 이게 비행을 굳이 처음부터 빨리 해야 되냐 라고 말씀하시면은 이렇게 언덕 밑에 내려갔을 때 올라오기 힘들어요. 파쿠르로 올라오기도 힘들고 돌아서 올라오는 것도 좀 말이 안 되죠. 너무 오래 걸리고 초반에 랜턴도 없기 때문에 밤에 어두워서 빨리빨리 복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 경우 나이트윙을 타서 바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저희가 일반 게임을 하시면은 글라이더라는 일반 낙하산이 있는데 아주 느려요. 그리고 답답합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느리죠? 오픈돼서 보여드릴게요. 어? 너, 어?
보시면은 아주 느리죠. 답답하죠. 대신에 질풍수리는 장갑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재료는 그렇게 무겁지 않기 때문에 금방 만드실 수 있고요. 보유펠에 넣고 계셨을 때만 발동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멀리 날 수도 있고 나시면서 총도 쏠 수 있습니다. 줌도 가능하고요. 장전하면서 스페이스바를 눌렀을 때 장전은 R키입니다. 조금 더 멀리 갈 수 있으면서 스태미나 소모도 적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스킬 날라왔을 때 질풍수리를 이동해서 빠르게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건축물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하나 짓고 하나 짓고 하나 짓고 이런 식이잖아요. 해체는 C 눌러서 땅 땅 땅. 너무 불편하잖아요. 우클릭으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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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땅, 띵, 띵. 이렇게 하시면은 한 번에 같은 작업을 여러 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가 팰월드를 하면서 마인크래프트 같은 생존 크래프트 게임이잖아요. 자원 관리나 정리도 꽤 중요한 편입니다. 자, 보시면은 제 인벤토리가 아주 지저분합니다. 평소에는 깨끗하게 해놓는 편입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여기서 이렇게 하나씩 넣어도 되지만 상자 안에 있는 물품과 인벤토리에 있는 물품이 겹칠 경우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R키를 눌렀을 경우 편리 수납 기능이 있습니다. 이걸 눌렀을 시에는 인벤토리에서 대형 컨테이너 안에 있는 중복된 템들은 다 한 번에 넣어줍니다. 여기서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반을 떼고 싶으면은 Shift 클릭, 한 개만 떼고 싶을 경우에는 컨트롤 클릭, 5개 떼고 싶다 그러면은 컨트롤 꾹 누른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누르시고 빼시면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보유패를 사용을 할 때 한 개씩만 꺼낼 수 있습니다. 다크울프를 꺼냈을 때 까분양을 동시에 꺼낼 수가 없어요. 하지만 두 가지를 동시에 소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목마둥이인 경우에만 가능해요. 목마둥이의 목걸이를 해금해 준 다음에 재료를 만드시고 여기 목마둥이를 꺼낸 상태에서 여기 있네.
상시로 밖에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러면은 거점 밖에 나와도 두 마리 동시 소환이 가능한 거죠. 팔 도감이 있습니다. 여기를 여셨을 때 포획 보너스라는 게 우측 하단에 보여요. 이 10마리를 채웠을 당시 10마리를 포획하라는 말이죠. 하시면은 추가 포획 보너스 경험치가 있기 때문에 레벨업 하시는데 아주 수월하십니다. 몬스터들을 몇 마리 잡았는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팔 도감에 가셔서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주인장 술 냄새가 나서 내가 나왔다.
어?
비켜라. 빅터의 위치를 잘 모르는 사람이 많아 내가 알려주겠다. 유전자 연구 부대의 탑 좌표는 -150, 582이다. 생긴 건 몸 하나의 캐릭터와 매우 유사하다.
今でも青が澄んでいる。今でも青は澄んでいる。どんな祈りも言葉も近づけるのに届かなかった。
이렇게 오늘은 화제의 신작 팰월드 게임에 알면 쓸 곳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먼지 팁을 소개해보았다. 주인장이 깨면 다음 영상도 준비시키겠다. 그럼 펠바.